탄소 중립을 위한 청정에너지로 수소가 관심을 받으면서 국내 기업과 지자체들도 수소 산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수소 생산과 운송 능력 국내 1위 도시인 울산도 수소를 핵심 전략 산업으로 정하고 육성시키겠다는 방침인데요. 세계 최대 규모 수소산업 전문 전시회를 김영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현대차의 수소연료 전지를 활용한 청소 트럭, 최대 9.3톤의 적재 공간을 갖춰 많은 양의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압축기와 저장 용기, 냉각기 등이 탑재된 이동식 수소 충전 트럭도 등장했습니다. 한화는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청정 수소를 생산해 저장과 운송, 발전과 연료전지까지 활용하는 통합 value chain을 선보였습니다.
석유나 석탄이나 이런 유의 에너지보다는 친환경 에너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때문에 수소 에너지도 역시 신재생 에너지로서 친환경 에너지로 주목받기 때문에.
지난 13일부터 사흘간 경기도 킨텍스에서 열린 세계 최대 규모 수소산업 전시회에서 국내 기업들이 최신 수소산업 기술들을 선보였습니다. 울산에 사업장을 두고 있는 고려아연도 호주에서 생산된 그린수소로 그린메탈을 생산하는 비전을 확립하는 등 수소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2050년에는 저희가 생산하는 모든 생산 메탈이 신재생에너지, 즉 이산화탄소 배출이 없는 그런 그린 메탈로.
국내 지자체들도 앞다퉈 수소산업 유치에 뛰어든 상황. 연간 82만 톤, 전국 수소 생산량의 50%를 차지하고 있는 울산도 일찌감치 수소경제 전주기 로드맵을 설정했습니다. 160km에 달하는 수소 운송 배관을 보유하고 있고 연간 13,000톤 규모의 액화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도 준공됩니다. 수소산업 거점지구를 중심으로 수소기업 유치에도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생수소 쪽에 좀 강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수전해 쪽 물을 분해해 가지고 수소를 생산하는 그런 기술을 더 발전시키면은 더 경쟁력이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울산시는 LNG 터미널을 활용해 블루수소를 생산하거나 내륙으로 공급하는 그린수소 물류 허브지구를 조성해 동북아시아의 그린 에너지 중심 지역으로 거듭나겠다는 계획입니다. UBC 뉴스 김영환입니다.